이 개월 이내에 헌법 칠십육 조 일 항에 대통령 긴급재정 명령권을 가지고 국회 동의 없이도 여러분한테 일억씩을 두 달 안에 전부 지급을 완료하겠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청와대 결재 제일 호로 대통령 긴급재정명령권을 발동하고 그 결재에 사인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은 국가가 채권이 정확하게 이천조, 이천조짜리 채권을 끊어서 정부가 보증하고 한국은행에서 시중에 그 돈을 풀어서 전체 십팔 세 이상 성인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하는데 중산층까지만 지급하겠다는 거예요. 일 차 상류층은 그 다음 지급하게 되는데 두 달 안에 중산층까지 지급을 완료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긴급재정명령권 칠십육 조 이 항을 긴급명령권을 가지고 국민들한테 매월 백오십만 원씩 국민배당금을 줘야 되는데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됩니다. 오 년도 더 걸립니다. 아마 십 년 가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국회의원이 없으니까 바로 그 역시 긴급재정명령권으로 일단 경제계엄령입니다. 경제계엄령이 발동됩니다. 국민투표를 해요. 국민들이 하자. 일억 받았으니까 백오십만 원 그것도 매달 준다니까 그것도 받겠다. 이렇게 여론조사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찬성이 나오면 국민투표할 필요가 없어요. 국회 통과하지 아니하고 국민투표로서 여론조사로서 투표비를 전략하겠다. 일조 원 정도 들어가는 투표비를 전략하는 게 어떠냐. 국민들이 동의하면 그대로 여론조사에서 바로 국민배당금을 통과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법부가 잠시 기능이 정지되는 그런 사태가 오게 됩니다. 긴급재정명령권이 비상계엄 비슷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국회의원 없이도 해낼 수가 있다. 음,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에, 의원이 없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의원이 있는 당에서는 하기 어렵습니다. 국회의원들 보고 월급 받지 마라. 어, 보좌관 뭐 없애라. 국회의원들 보고 백 명으로 줄이자. 누가 그걸 해주겠어요? 국민들한테 세금을 한 푼도 더 받지 않고 세금을 절약해서 칠십 퍼센트 절약해서 국민들한테 매월 백오십만 원씩 돌려주겠다. 이거 국회의원들이 하겠습니까? 기성정치인들은 안 합니다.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 저라는 거. 그래서 우리, 우리 한상수 우리 후보님이 뭐 저와 이렇게 만났습니다만은 그래도